이상한 거 만드네. 아, 뭐 이상한 거예요. 샤오마이. 광동식 딤섬 같은 겁니다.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도 저 한 번 만들어 봤거든요. 저는 밀전분이랑 감자 전분을 해가지고 되게 투명하게 나온 걸로 한번 했었는데, 제가 밀전분을 못 사가지고 그냥 만두피를 샀습니다. 여러분들 또 반죽을 밀기 시작하면 다 나갈 거기 때문에 제가 그냥 사왔어요, 만두피를. 새우랑 돼지고기 다진 거 준비했고, 만두피, 그리고 생강 조금. 자, 오늘 재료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새우는 꼬리를 한쪽 떼고, 그리고 이렇게 쏙 하면 안 떼지네. 꼬리를 다 떼주고 다져줄 겁니다. 반은 아주 곱게 다지고 반은 좀 이렇게 알맹이 이씨 다지겠습니다. 생강을 먼저 조금 다져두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다 넣으면 되게 생강 냄새가 엄청 강할 것 같아. 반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생강을 이렇게 다져줄게요. <laughs> 자, 요만큼. 조금만 넣어주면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생강 냄새가 너무 진해가지고 별로일 것 같아요. 반은 곱게 다져주고 반은 적당히 알맹이가 입에 씹히도록 그렇게 한번 다져줄게요. 네, 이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상성성성성 하고 패스. 하죠. 자, 이렇게 한쪽은 엄청 곱게, 엄청 곱게 다졌죠? 곱게 다져줄게요.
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후추 살짝.
이제 라면 끓여져요.
<laughs> 아, 기다려보세요. 지금 맛있는 거 하잖아요. 소금을 살짝 넣어줄게요. 살짝의 간만 해주는 겁니다. 이거 거의 만두 소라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새우를 넣어줍니다. 새우 넣어줄게요. 이 고기 부분에만 감자 전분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전분을 왜 넣어주냐?
김국장님.
감자 전분은 이렇게 하면 점성이 훨씬 더 생겨요. 이거를 새우랑 같이 이제 섞어줍니다. 그리고 제가 부추를 준비한 이유는 얘네가 수분기가 없어요. 부추를 넣어주겠습니다. 생강까지 다 넣어줄게요. 그냥. 저는 여기다가 참기름을 살짝 넣어줄게요. 참기름. 전분을 넣으니까 수분기가 없죠. 그래서 붙는 겁니다. 얘네들이 점성이 생깁니다. 제가 여기 참기름을 왜 넣냐? 맛있으니까. 맛있으니까 넣는 거예요. 맛있으니까. 됐어, 됐어. 이 정도면 그냥 실패가 없어요. 이렇게. 자, 만두를 까보도록 할게요. 샤오마이, 샤오마이. 요래. 자, 이거를 샤오마이를 꽃 모양처럼 하더라고요. 꽃 모양. 어우, 어렵다.
오, 되게 잘 만들지 않았어요? 그럴듯하지 않나요? 저는 이거 처음에 샤오마이 들었을 때 샤오는 중국말로 <laughs> 새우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새우를 넣은 만두가 그 샤오마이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광동어래요. 광동어인데 중국어긴 한데 이게 뭐 고기랑 그리고 새우가 주로 들어가는 샤오미 홍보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아, 샤오미 홍보가 아니라 아유, 제가 어떻게 그럽니까? 샤오미 홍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아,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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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오를, 어우, 샤오미라니, 아이고, 큰일 날 소리 하시네. 아, 다 안 닫고 위에 열어두는 게 좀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새우가 이렇게 익으면서 봉오리지게, 고봉밥 되게 그런 느낌으로 한번 진짜 샤오마이처럼. 샤오마이지? 샤오마이야. 진짜 샤오마이가 아니라 그냥 샤오마이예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옆에 푸짐하게 푸짐하게. 됐다. 빨리빨리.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아유, 불편하셨구나. 아유, 은지코코님, 아, 빨리빨리 만들으라고. 아이고, 불편해. 엄청 불편하신가 보네.
앞치마 줄 못 땡기나요? 너무 내려와 있네요. 불편 불편.
불편하시구나. 요번 주에 산 겁니다. 홍보 아니고요. 협찬받은 거 아닙니다. 제 돈으로 샀어요. 끓고 15분. 근데 이거 켜진 건가요? 켜진 거겠죠? 끓는다. 끓는 소리 들린다. 끓는 소리 들려. 오, 끓려. 바로 끓네. 확실히 찜기가 다르다. 아, 저기 청소기가 불편하시구나. 아이고, 아이고. 계란 치고. 아유, 됐습니다. 군만두는 전문이야. 이거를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고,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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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꽃 모양이 균일하게 잡힙니다. 이걸 쪄서 팬에 이렇게 기름 살짝 붓 군만두 한번 해 먹어 보겠습니다. 진짜 운다 울어. 와, 진짜 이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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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참기름 살짝, 설탕 꼬짐 정도 넣었습니다. 샤오마이 완성됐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육즙 봐. 썰어있네. 일단 생강을 조금 덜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잡내가 하나도 없어요. 생강을 넣으니까 잡내가 일단 하나도 없긴 한데 생강 맛이 조금 더 나네. 와, 새우랑 이 고기가 씹히는데 웬만한 진짜 샤오마이 집보다 훨씬 훨씬 잘 만들었습니다. 훨씬 맛있어요.
아, 하나도 안 느끼합니다. 정말 너무 맛있어요. 속 안에 육즙이 만두피에 감싸가지고 육즙이 그대로 있어요. 정말 이거 이렇게 동그랗게 말잖아요? 그럼 육즙이 터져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빨리 짜짜로니도 먹어야지. 짜짜로니 맛있겠다 하시는데 와, 샤오마이 정말 너무 맛있어요.
은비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김치김치.
파김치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요새 계속 요리를 해먹으니까 라면 안 먹고 김치가 남아. 밑에는 살짝 바삭하게 튀기고 위에는 촉촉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군만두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일단 새우하고 고기의 조합이 너무 좋아요. 부추 맞습니다. 부추.
바다와 육지가 만났네요. 맞습니다. 파 대신 부추를 넣으셨구나. 파에 수분이 약간 있지 않습니까? 웬만하면 수분이 아예 없는 걸로 했습니다. 살짝 그을린 거죠. 살짝 찍어 먹어볼까? 맥주각인데, 맥주각이긴 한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맥주 마시면 안 되는데? 안 돼요. 그러지 마요. 맥주 하지 마요. 안 된다니까. 안 된다 했잖아요. 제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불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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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
감사합니다.